운동을 했어요. 불법 거짓 선동 조작에 의한 탄핵 무효투쟁도 했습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우리가 옳았어요. 그 당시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고 고개 숙이고 도망갔던 사람들, 그들의 억압에 견디지 못하고 지식인들은 침묵했어요. 유일하게 민초정당 우리 공화당만이 그들과 목숨 걸고 싸운 겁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된다. 대한민국의 시장경제를 지켜야 된다. 사회주의 공산 세력에 의한 통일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는 확고부동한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365일 하루도 쉬지 않고 5년간을 투쟁한 겁니다. 그 세월이 6년이 지나고 7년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정당 만들 때 우리는 모든 국민들한테 거짓에 속지 마시라고, 불의에 굴종하지 마시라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태극기를 들어야 한다고, 그것이 대한민국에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외쳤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정부 돌았는데 윤핵관들, 윤석열 대통령 옆에서 길을 막고 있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충신인 양 얘기합니다. 충신은 윤석열 정부가 어려울 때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벗어던지는 것이 충신 아닙니까, 여러분? 윤핵관의 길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오로지 국민만을 바라보고 오로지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자기를 벗어던지는 것이 지금 그들이 해야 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서구 보궐선거에 가장 열심히 100일 이상을 선거를 치렀던 이명호 후보께서 결단을 내리고 사퇴를 하고 후보 단일화를 이뤘어요. 다시 한 번 더 이명호 후보님께 또 그 형수님께 사모님께 감사와 존경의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대한노인의 큰 어른이신 김호일 회장님께서 이번에 강서구에 오셔서 적극 지원해 주신 데 대해서도 당대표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재명은 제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행정안전위에 간사할 때 이재명 경기지사 감사를 해봤는데 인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냥 왼쪽에 파란 깃발만 두면은 이재명도 좋고 양산의 나라를 다 망가뜨린 양산의 문재인도 좋고 돈 처먹었던 수계로 있는 그러한 전 대표도 다 괜찮습니까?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본은 뭡니까? 부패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부패하지 마라! 너희들이 일을 안 하는 거 좋아. 그렇지만은 최소한도로 국민들이 뽑아주면은 돈은 처먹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부패 세력들하고의 전쟁을 선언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서도 누구 하나 돈 관련되는 사람들은 스스로 다 탈당하고 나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모씨 옆에 붙어있는 그러한 놈들이 우리 공화당이 돈이 엄청나게 많다고 조원진이가 돈을 많이 받아가 호화호식하고 있다고 한 놈이라도 내한테 돈 준 놈 있으면 데려오란 말이야. 그런 거짓말들 하지 말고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너무나 착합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은 너무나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남탓만 내로남불 남탓만 하는 자들, 386이 686 될 때까지 독식 정치를 하고 있는 놈들, 돈이라면은 몰려다니면서 형님 동생 하면서 돈 나눠 먹는 놈들, 서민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새벽까지 강서구청장 선거 이겼다고 강서구의 국회의원들 새벽까지 술 처먹고 있는 놈들, 팬데믹 3년이 지났는데도 부채 상환하겠다고 금융기관에서 눈을 치고 서민들한테 돈 내라고 하는데도 대책을 세우지 가고 있는 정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국민의힘이 정당이면은 이준석이나 유승민 같은 자기 당의 대통령을 저렇게 욕하는데도 그거 하나 쳐내지 못하는 국민의힘이 무슨 정당입니까, 여러분? 국민의힘이 올바로 가려면은 정리를 하세요. 저쪽에 대구에서 말만 하면 유시민같이 말만 나불나불 떠들면서 자기 정치하고 있는 홍준표도 내쳐란 말이야. 올바른 정치, 보수의 정치는 그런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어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렇게 거짓말하고 나불나불 거리던 것들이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강서구청 보궐선거 하니까 나서가지고 전부 다 그러고 있습니다. 김기현 대표 아까 말씀대로 저하고 친구지만은 이준석, 유승민, 홍준표 쳐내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총선 이기지 못합니다. 보궐선거에 저렇게 나서서 방해하는데 총선 방해 안 하겠습니까? 쳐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유우파에 오로지 국민만을 생각하고 오로지 가진 자가 아니라 가지지 않은 약자의 편에 서서, 권력을 가진 자가 아니라 권력에 핍박받고 있는 국민의 편에 서서, 돈을 가진 자가 아니라 돈이 없어도 깨끗하고 성실하게 사는 서민들을 위해서 깃발을 들면은 이기는 선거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이 이번에 단일화해 준 것은 보수 정당다운 정당이 되라, 보수 정권다운 정권이 되라는 거예요. 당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용기 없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위해서는 목숨을 거는 그러한 정치인들, 돈 처먹지 않아도 국민들한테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생을 포기해버리는 그러한 나라가 아니라 청년들한테 꿈과 희망과 비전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정치 좀 하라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7년 되는 동안 부정부패 보셨어요? 우리 공화당이 뭘 해보겠다고, 우리가 뭘 챙겨보겠다고 사리사욕 부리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권력에 붙어서 아부한 거 보셨어요? 우리 공화당이 큰 정당이라고 부끄러운 도덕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정당한테 비굴한 거 보셨습니까? 그것이 우리 공화당 다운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마음적으로 많이 많이 힘든 경우도 있지만은 저 사진 찍는 김종건 작가님이 집회하면 저한테 항상 와서 얘기해요. 오늘은 우리 동기들이 좀 적게 왔다. 오늘 저보고 와서 와, 오늘 엄청나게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야, 오늘 보니까 정말 많이 오셨어요. 여러분 힘을 냅시다. 6년 7년 투쟁 동안에 우리 공화당이 옳았습니다. 옳은 행동을 해주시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이 위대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여러분의 정당, 국민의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답게 대한민국도 대한민국답게 새롭게 만들어 봅시다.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고 자유가 살아있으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함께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